구로의 미래이자 희망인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이뤄줄 수 있는 문화 공간이 고척동에 조성됐습니다. 문화활동은 물론 끼와 재능을 발산할 수 있는 고척 신나구로 개소식 현장, 지금 만나보겠습니다. 지난 이십오일 구로구 고척 이동에 청소년 입장지대 고척 신나구로가 문을 열었습니다. 연면적 육백팔 제곱미터 규모의 지상 이 층으로 지어진 고척 신나구로는 궁동 청소년 문화의 집의 분소로 셀프 스튜디오, E스포츠실, 디지털 놀이터 등을 갖추고 있는데요. 구 세부터 이십사 세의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이날 행사에서는 시설 경과보고와 청소년 동아리 공연, 테이프 커팅식, 시설 라운딩 등이 이어졌는데요. 새롭게 문을 연 청소년들의 새로운 공간 고척 신나구로에서 청소년들이 꿈을 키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길 바라며, 구로구는 앞으로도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갈 것입니다.